누구나가 추구하는 행복, 그 행복의 가장 우선순위는 당연히 건강입니다. 이를 위해서 운동이다, 힐링이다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한 먹거리가 아닐까요? 그래서 기업앤 기업에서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매운맛, 그 맛에도 건강을 빼지 않은 색다른 업체를 찾았습니다. 그 주인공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한 줄로 좀 설명하자면 매운맛을 제대로 보여주는 기업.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네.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회사는 지난 사십여 년 동안 오직 고추 사업에만 전영해온 대표이사의 뚝심의 기업입니다.
네.
그 뚝심의 기업이 만들어서 지난 이천 년 오월 십오일부로 창업된 이래 현재 십육 년째 지금 종사해온 업체입니다. 어, 저희 업체는 과학적이고도 체계적인 그런 제조 공정을 바탕으로 해서 항상 고품질의 고춧가루를 생산해서 소비자 여러분들에게 웰빙 음식을 공급하는 데 항상 제일의 목표를 두고 지금까지 업체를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국산 영양 지역의 고추기 때문에 더 큰 자부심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저희 영양 지역에서 저희들이 맞추고 있는 것은 지금 고춧가루는 다른 채소보다도 특히나 많은 양의 당질과 비타민을 지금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추의 특유의 매운맛 아시죠?
네.
캡사이신 성분요. 이것은 어, 인체의 그 약리작용을 준다고 합니다. 어, 우리 옛 선비들 보-, 보면 그 선조들이 고추로 건강을 찾다 그럽니다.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는 어, 콩나물국에다 매운 고춧가루를 넣어가지고 뜨거운 걸 마시면 감기를 낫기도 하고, 특히나 또 우리가 장거리 출타를 할 때 그 발에다가 고추를 묶어서 신발을, 신발을 신으면 동상을 예방한다 할 정도로 약리작용을 주는 등 아주 고추는 그야말로 우리 인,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강의 한 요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영양하면 영양고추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특히 영양 지역이 왜 고추 특산품 지역으로 유명할까요?
예, 그것은 영양 지역이 일조 시간이 길고 또 일교차가 아주 큰 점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일교차가 크면 클수록 농작물이 자랄 때 더 맛 좋고 단단한 가육으로 이렇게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토양 조건 자체가 다른 타 지역보다도 고추 재배 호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특히 영양군에서는 농촌지도에서 꾸준히 종자 개발, 제품 재배 방법 등 여러 가지 월등히 앞선 그런 그 전문적인 기술 농법으로 영양하면 고추, 고추하면 영양, 이런 신뢰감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음, 자, 그렇다면 이런 고춧가루를 개발하게 된 어, 계기, 또 브랜드화하게 된 계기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저희 업체는 비록 소규모 중소기업이지만 늘 소비자분들이 좀 더 질 좋고 영양가 높은 그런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브랜드 제품 개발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에 어, 지난 그 이천 년 팔월 팔일부로 친환경 저농약이 이제 종료됨에 따라서 저희들이 그 대체품으로 어, 농약도 덜 나오고 또한 그 보다 더 좋은 그런 제품이 없을까 고민하던 중에 베타글루칸을 접하게 된 것입니다.
네.
베타글루칸은 바로 암을, 암 성분을 그 있는 걸 제거해주는 발육이나 혹은 전이를 막아주는 그런 항암작용 역할을 합니다.
네.
어, 한국인들의 밥상, 암 발, 밥상에서 암 발생률이 많이 생긴다 그런 이유가 많은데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우리가 짜게 먹고 이러다 보니 그런 것이겠죠. 또한 베타글루칸은 혈당과 그 혈중 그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또한 체지방을 억제시키는 그런 여러 가지 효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웰빙 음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 기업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도대체 어떤 기업인지 더 궁금해집니다. 화면으로 자세히 만나보시죠.
영양의 특산품이 뭐죠?
그것도 몰라요. 영양고추 최고요.
영양하면 영양고추지요.
청정지역으로 소문난 경북 영양의 대표 농산물 고추. 러시아 차가버섯에서 추출한 면역세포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듬뿍 들어있는 웰빙 영양 고춧가루를 함께 만나보시죠. 오랜 시간 고추 사업에만 전념해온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네, 이곳이 웰빙 고춧가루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사십여 년간 꾸준히 백 퍼센트 경북 영양산 고추만을 사용하여 고춧가루를 가공하고 생산하는 해썹 인정 기업입니다. 국내 최초로 차가버섯에서 추출한 베타글루칸을 함유한 고춧가루를 생산하여 안전한 웰빙 먹거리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추 사업 사십 년의 노하우를 가진 베테랑 기업. 차별성이 사라지고 있는 지역 고추를 특화된 브랜드로 개발했습니다. 바로 러시아산 차가버섯 추출물을 이용한 베타글루칸이 함유된 고추인데요. 기존의 관행작물보다 수배가 넘는 베타글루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현대 많은 아이들이 겪고 있는 아토피성 피부염이나 소아천식, 그리고 현대인들이 흔하게 가지고 있는 알레르기 비염 등은 모두 면역력 저하와 관계되고 있는데요. 베타글루칸을 섭취함으로써 이렇게 면역력 증진을 통해 이와 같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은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엔케이셀을 활성화시킴으로써 암세포의 증식이나 전이를 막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영양군에서 재배되는 고추 중 가장 맛있는 열세 개 품종을 엄선 지정해 소비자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을 함유한 고춧가루가 생산되기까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나요?
저희들 해삽 공정 단계에서 전처리 과정, 분쇄, 분쇄 과정, 그 다음에 어, 금속 검출 제거 과정, 그 다음에 포장 과정, 그 다음에 금속 완전 검출 과정을 거쳐서 포장 후에 외포장해서 출고하는 그런 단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으로부터 지리적 표시 제오 호 등록, 경북 우수농산물 지정업체, 식품안전처로부터 해썹 인증을 받았습니다.
시베리아에 있는 차가버섯 추출물을 가지고 뽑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아주 그, 그 아토성 피부성 질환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항암 효과에 좋은 성분을 베타글루칸을 충분히 듬뿍 함유한 그런 고춧가루가 바로 베타글루칸 고춧가루입니다.
베타글루칸 고춧가루는 전문가들로 구성된 십여 농가에서 생산된 고추만을 사용하는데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을 종자가 어느 정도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데 우리는 더 이제 사람들 몸에 더 좋도록 이 성분을 땡겨 올리는 작업을 하는데,
특허받은 재배 방법! 종자를 베타글루칸 약에 침종시켜 이 성분을 흡수한 씨앗이 싹을 틔우면서 침종 시 겪었던 학습 효과가 살아나 성장하면서 더 많은 베타글루칸을 흡수하게 되는데요.
모종이 좀 큰 놈을 다시 한번 옮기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 옮기는 작업에는 할 때는 뿌리에 상처가 나잖아요. 그 상처 날 때 또 집중적으로 우리가 그 투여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정식했을 때나 이 뿌리가 상처 날 때마다 저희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하-, 사용을 하는데, 그래 되면은 그 성분을 높여서 인체에 사람이 흡수할 수 있는 그 좋은 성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다량의 베타글루칸을 함유한 고춧가루는 시장에서의 반응도 좋습니다.
베타글루칸을 함유한 고춧가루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고 있는 부분이라 급식이나 대규모 먹거리 유통업체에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친환경 고추와 노력으로 이루어진 프리미엄 웰빙 고춧가루. 바른 먹거리를 위해 노력하는 오늘의 기업을 응원합니다.
소비자 여러분들이 저희 베타글루칸 고춧가루를 음식을 통해 자연스럽게 섭취해서 면역력을 높여 건강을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항상 연구하는 선도적 기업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한민족을 지켜주는 힘, 건강한 고춧가루인데요. 건강한 매운맛을 가능케 하는 이 기업의 담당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밥상을 꾸리는 주부들이 가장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항상 가족을 위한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주부들의 반응이 좀 어떤지 궁금하네요.
네, 예전에는 어머님들이 제품을 고르실 때 우선적으로 가격을 많이 따졌었고, 어, 최근에는 국산 제품인지 아닌지를 많이들 보시는데요.
음,
하지만 지금 젊은 주부님들은 국산 제품은 당연하고 어, 어떤 환경에서 재배되었는지 또한 어떠한 영양분이 풍부한지를 스마트하게 따지시는 시대이다 보니까 어, 음, 어, 품질을 따질수록 저희 제품에 대해서 또 보다 더 확신을 가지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소비자들이 먼저 다가와 주시고 재구매율 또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음, 그렇다면 앞으로 더 많은 소비자들을 위해서 향후 계획은 어떻게 잡고 계신가요?
어, 저희 업체에서 출시한 베타글루칸 고춧가루를 좀 더 체계적이고 어, 다양하게 브랜드화해서 어, 일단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식품 분야에서 중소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 연구를 통해서 제품의 질 향상이라던가 그다음에 다양한 어, 판로를 모색해서 어, 소비자들에게 보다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친숙한 이미지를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희 업체에서도 보다 질 좋고 저렴한 건강한 웰빙 제품을 어, 출시하고자 최대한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네, 베타글루칸 고춧가루라는 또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됐습니다. 이제 식품을 고를 때 지리적 표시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지역을 위한 향토 기업으로서 앞으로도 국민의 식탁을 책임지고 또 더 건강해지는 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